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맑은 하늘로 출발하는 일요일 아침입니다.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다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외선도 강한 만큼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겠지만 낮에는 덥겠는데요. 수분 섭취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자외선 지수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가끔 구름 많은 날들이 많겠는데요. 특히 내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폭염특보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십구 호 태풍 솔릭이 북상 중인데요. 아직 경로가 유동적이지만 우리나라 부근으로 북상할 가능성도 있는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